잘 받았습니다. 박정아 오랜만에 공격 시도. 조이스 세게 때릴 수가 없어. 오른쪽 발목을 잡고 넘어집니다.
발목을 다쳤는 것 같아요.
아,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오늘 경기 지금 승패를 떠나서 시즌 전체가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조심해야, 아.
아, 좀 몸을 아직도 가누질 못하고 있는데요.
네.
빨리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발목 같은데요.
아, 지금 조이스와 겹치는 상황이었을까요?
네, 지금 조이스 선수의 발목인데요. 아, 조이스 선수가 점프를 뜨질 않았기 때문에 조이스 선수의 발목을 밟은 것처럼 보입니다.
예.
아, 발목,
돌아갔습니다. 여전히 고통을 지금 느끼고 있는 데스티니고, 참 걱정이 되네요.
네. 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지금 눈물까지 보이고 있는 데스티니 후커.